명태균 신천지로 네다바이 쳤다.
네.
라고 보는데 이번 경선도 윤석열 김건희의 한덕수 기획에 또 당했다. 홍준표 지지자들도 그 시각을 그대로 공유하는 거죠.
네.
네. 그 시각을 그대로 공유하니까 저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. 바스님이?
갈려있다.
<laughs> 바스님이 갈려있다. 그렇다고 해도 국민의힘의 열성당원들이었던 분들이 저렇게 단체로 이재명 후보 공개지지 선언까지 가는 거는 이거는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.
네.
대선 기간에 정치인 영입은 많이 하는데 정치인 영입한다고 그 지지자들까지 따라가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열성 당원들이 움직이는 건 다른 어떤 영입보다 일반 지지자들에게 영향을 줍니다.
네.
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 이언주 의원이 역할을 했더라고. 예. 연결돼 있습니까? 잠시 연결해 봐야 되겠는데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랜만에 연결했습니다, 의원님.
네, 안녕하세요.
근데 <clears throat> 나중에 듣고 보니까 의원님이 이 홍준표 지지자 그룹 홍사모, 홍사랑, 국민통합진홍, 홍준표 캠프 SNS팀까지 모두 다 여의도 당사에 와가지고 이재명 후보 압도적 당선을 돕겠다.
네.
이거 쉬운 일이 아닌데 어떻게 이게 이루어졌습니까?
네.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보수정당을 지지한 사람들인데 이게 너무 슬프다는 거예요. 왜 이렇게 됐는지.
그럴 법도 하죠.
네네.
의원님, 저 이만 바빠서 가보겠습니다.
네.
<laughs> 이언주 의원님이 이제 이렇게 했나 봐요.
<laughs> 네네네.
<laughs> 정신 차려보니 어느새.
이렇게 정신 차려보니 계속 여기하고 정신 차려보니 기자회견하고 있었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가운데 4명 본선 진출자 국힘에 유일하게 선대에 합류한 게 이제 안철수 의원 아닙니까?
네. 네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홍준표 시장한테 뭐라고 했더라고요.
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 안철수 국민의힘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은 최근 홍준표 전 시장 지지층 일부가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을 한 것과 관련해서 홍 전 시장이 그런 흐름을 단호히 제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단일화 해줘가지고 윤석열 정권 탄생하게 만든 1등 공신이 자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예. 저런 말이 먹혀요, 근데?
안 먹히죠.
<laughs> 안철수 의원은 자신이 무슨 말을 해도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걸 본인만 몰라요. 그러니까 기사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. 자, 그런 상황이죠.
네.
이럴 때 이제 당이 강한 구심력으로 지지자를 당겨줘야 되는데 아직도 당의 공식 선거운동 잠바에 후보 이름이 없어요.
유세복. 네. 그렇습니다.
제가 보기엔 저 정도면 한덕수 이름이 찍힌 운동복을 미리 주문했던 거 아닐까? 이런 의심도 들 정도인데, 왜냐하면 이제 쌍권이 한덕수 된다고 확신하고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미리 국힘 사무국에 일을 시켰을 수도 있겠다.
네.
저 정도면. 전 말이 안 되거든요. 근데 만약에 그런 주문이 실제로 나갔다. 그럼 국힘 사무국은 멘붕일 거예요.
그렇죠.
왜냐하면 선거 비용 보조 못 받거든요. 그 돈 누가 메꿉니까? 뭐 내가 알 바는 아닌데 어쨌든 지금 국힘의 사정을 아주 적나라하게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장면이에요.